자, 여러분들 제가 전판에는 너무 잘해버려가지고 어, 이 총 생각보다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내 이 총 써보시면 내 생각보다 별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속으시면 안됩니다. 정말로 이 녀석 상당한 놈이기 때문에 함부로 덤볐다가는 진짜 멘탈만 나가고 힘들어 힘들어. 여러분들은 좋은 총만 쓰세요. 고통받는 건 저만 하면 되니까. 이쪽으로 오죠? <laughs> 고르기 <laughs> 너무 재밌고. 또 대기해 또 대기해. 아, 요것이 바로 자극제. 자극제를 쓰면 이렇게 빠르게 전선에 복귀할 수 있다는 점 아주 개꿀입니다. 좋아, 더블 킬. 와, 나.
뭔 소리야?
<laughs> 자, 방탄복 장착해 주시고 유탄 발사기 장착해 주시고 let's go! 출발 출발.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하, 십육 연속 킬. 안되지 안되지, 나 방탄복이야.
함께 복사하자.
<laughs> 십팔 연속 kill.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다 함께 소리 질러. 유리창 다 부셔. 야, 여기서 헬기 사수 개쓰레기다. 적들이 안 보여. <laughs> 아니, 적들이 안 보인다고. 와. 아, 이 우울한 기분, 이 우울한 기분. 꾸르기 <laughs> 우울한 건 바로 이렇게 날먹을 해버리면 되죠. 야, 너도 헬기 사수 뽑았구나. <laughs> 야, 너도 킬 못할걸? <laughs> 어머, 불쌍해서 어쩌나. 어머, 정말 불쌍하다 얘. 자, 이쪽에 날아왔습니다. 발소리가 바로 옆에서 들리죠? 이 자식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 나이스! 처형은 못했지만 바로 뚝배기 두 대 날려주면서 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슬라이딩 슬라이딩 따라라라라라라. 나이스. 자, 방탄복 한번 장착해 주시고 얘들 리스폰을 한번 확인해 줍시다. 잡아주시고 얘들 리스폰 이쪽으로 떴죠. 자, 그러면 빠르게 오른쪽으로 돌아서 한 명 잡아주시고 이쪽 위주에 발소리 들리죠? 자식이 거기서 똥싸개를 하면 어... 어쩔! 꾸르기? 헤드샷! <laughs> 아, 너무 재밌고. 아씨, 너무 꿀잼인데? 아, 이 처형이 약간 농락하기에 진짜 괜찮은 처형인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자, 워머신도 나왔으니까 한 번만 더 워머신으로 날먹해보도록 할게요. 오! 안되지, 안되지. 야! 아, 너무 달달하고. 이것이 바로 워머신이지.
Fast as fuck, boy.
야, 워머신 이래도 너프 안 먹어? 이래도 너프 안 먹어? 너 진짜 무자비한 놈이구나. 어, 진짜 너무 달다, 너무 달어. 와, 나 이번 판에 진짜 잘 되는데? 조금만 더 킬하면 또 헬기 사수 뽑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서 뭐 하세요, 니마? 거기서 뭐 하세요? Damn! 마지막까지 킬을 해주면서 만 팔천구백 점, 비율은 칠 점 일사, 오십 킬 칠 데스에서 오십 킬 칠 데스. 와, 어, 생각보다 이 총 좋을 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아, 근데 확실히 run and gun 하니까 재밌다. 제가 최근에 에이알만 쓰면서 약간 중거리 위주로 싸움을 했잖아요. 아, 그런데 에스엠지 들고 run and gun 하니까 굉장히 게임이 재밌네. 역시 캠퍼보다는 run and gun을 해야 저한테 잘 맞고, 네, 게임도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얘들이 이쪽을 점령을 했으니까 바로 뒤치기로 돌아가서 한 명 잡아주고 있는 점령 확인해 주신 다음에 뒤로 빠져요. 오, 오, 너
안녕하세요.
<laughs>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그냥 아주, 아, 내가 그냥 한 곳을 빠르게 들어갔었어야 됐는데 갈팡질팡 하는 사이에 그냥 얘들이 밀고 들어와 버렸네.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는다. 내 이름 불굴의 사나이 동눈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될 때까지 뒤를 친다는 마인드. 자, C도 한번 쏴! 아니, 이 샷건 진짜, 아니 이게 한 방에 뜨는 게 말이 돼? 아, 나 진짜 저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다른 샷건들은 한 방에 안 뜨는데 왜 저거는 한 방에 뜨는 거야? 아니, 밸런스 맞게 저것도 한 방에 안 뜨게 만들었어야지. 아, 진짜 저거는 하드코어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 저게 진짜 씹 적폐 무기라는 거. 진짜 저거는 말이 안 돼. 저거야말로 진짜 죽창 무기가 아닐까?
아니 진짜 개 얼탱이가 없네 진짜. 아 진짜. 아, 씨. 아 진짜 개빡치게 만드네 진짜. 아니 저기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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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개그지 같은 게임. 아니 다른 샷건들은 다 죽여놨는데 씨, 저 샷건만 살아남는 게 나 진짜 말이 안 돼. 이 개그지 같은 게임아. 오오오오 내 에임 조금 이상했으면 이거 못 잡았어. 동누나 아주 칭찬해. 아, 그 거리에선 안 맞지. 아킴보가 진짜 저거까지 맞았으면 나 진짜 바로 빡종하고 샷건 두 대 쳤어요. 이러면 얘들 리스폰 바뀌었을 텐데 이렇게. 자, 저기도 똥싸게 한 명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바로 베인 평타 구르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도 잘 들어야 돼요 지금. 뭐하냐? 얘 뭐해? 오, 거기서 뭐해요? 오? <laughs> 쟤들 이제 데스캠 보면서 막 화가 나겠지? 아씨 개웃기네. 아, 내가 좀 더 재밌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무기가 있었다면 쿠쿠를 삥뽕 하면서 농락 잘할 자신 있었는데. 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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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이 구 킬 중에서 내가 한 오 킬 죽은 것 같아. <laughs> 아 진짜로 나. 야, 나 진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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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대체 뭘 잘못했길래 얘한테만. 아,